이거는 아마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도무송 협찬을 받았거든요. <gasps> 진짜 저 처음이에요. 귀여워. <gasps> 대박. 어떡해. 포토카드 잃어버리셨다고 하셔서 같이 넣어주셨대요. 미쳤다. 협찬해주신 분은 우아, 우아 이게 뭐람님입니다. <gasps> 포토카를 심지어 엄청 잘 그려주셨어, 호랑이. <gasps> 완전 순영이네. 협찬 제품 뭐부터 봐야 되죠? 선물, 먼저 선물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가보겠습니다. 쓱. 아, 이거지. 포토카드지. 짜잔. 글씨 진짜 예쁘시다. 협찬 물품이고요. 우지 도무송은 이십 개 천 원, 호시 도무송 이십 개 천 원, 도겸 도무송 이십 개 천 원, 원우 도무송 이십 개 천 원, 쿱스 도무송 이십 개 천 원, 승관 포토매틱 열다섯 개에 천 원입니다. 아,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쁘셔서 제가 받은 거거든요. <gasps> 엄청 많이 주셨어, 대박. 근데 다 너무 예쁜 거예요, 도무송이. <gasps> 이거 보세요. 예쁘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십 개에 천 원이 정말 혜자, 완전 혜자 아니에요, 이거? 이십 개 천 원이에요. <gasps> 너무 귀여워. 원우. 근데 진짜 양이 엄청 많아요. 겸이 왔다. 도겸이도 엄청 예뻐요. 이것도 이십 장입니다. 저 협찬 처음 받아봐서 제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것도 헉! 너무 귀엽다. 이게 우지 도무송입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한 개에 천 원인데 심지어 이십 장 들어있어요. 이거는 저의 최애인 순영이입니다. 택배 왔당. <gasps> 귀여워. 여기 깨알 호시 적혀있어요, 여기. 귀여워. 이 라방 진짜 귀여웠는데. 순영이, 이건 이제 승철이 도무송. 후기 써줘. 너무 예뻐. 와, 도무송 진짜 예뻐요. 오.
이렇게 도무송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승관이 포토매틱입니다. 와, 포토매틱도 엄청 싸요. 열다섯 개에 천 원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이걸 다 사도 육천 원밖에 안 해요. 진짜 싸지 않아요? 엄청 양도 많은데 지금 이것만 해도 백 장이에요. 백 장에다가 플러스 포토매틱 한 세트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저였으면 한 세트 샀습니다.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드디어 시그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시그부터 까볼게요. <gasps> 미쳤다. 이게 아마 틸더탑님 시그일 겁니다. 아, 뭐야 이거. 아, 미쳤어. <gasps> 어떡해. 이게 뭐였지? 내가 햄스터일 리 없어 북? 그냥 그런 거였거든요. 어떡해. 짠! 아, 어떡해! 미쳤다. 와. 아, 너무 햄스터야, 얘. 진짜 너무 뽀동. 어머. 와, 진짜 입술 봐. 완전 탕후루잖아. <laughs> 저 이거 트위터를 보고 진짜 기절할 뻔했는데. 아, 예, 마마도 있어요. 진짜 귀엽다, 순영. 작년에는 그거였거든요. 그 바디북? 그것도 엄청 좋아했는데. 짜잔! 이거는 양면 아크릴 집게입니다. 여기는 햄스터 필름이 있네요. 필름은 떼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호랑이. 귀엽다, 양면이어서. 자, 이제 시그를 아이고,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양면의 공격. 대박. 음악의 신 팬싸. 진짜 <laughs> 햄스터 같다. 이거는 준영이 파리 갔을 때 찍은 거 맞겠죠? 그쵸? 어머! 헐! 디자인 너무 귀여운데요? 진짜 예쁘게 잘 뽑으셨다. 캐렌! 캐렌! 우와, 색깔 너무 예뻐. 아, 되게 디자인 이번에 엄청 취향이네요. 작년에도 예뻤는데 올해도 엄청. 서클 차트. 저 이때 갔었습니다. 캐런랜드. 헐! 이것도 예쁘다. 팬싸. 손오공 에프엠에. 이날도 진짜 이때 호꾸가 진짜 예뻤어요. 대박. 아, 저 이날 진, 이날 같은 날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취향이었어요. 너무 귀여워. 뒤에는 핑크색. 이 배경색에 맞춰서, 어? 이건 노란색이네. 귀엽다. 우와! 후끈하다, 후끈해. 와, 후끈은 약간 후끈 파트인가? 어, 너무 예쁘다. 이 사진도 진짜, 어, 핑크색 예쁘다.
예쁘다. 이제 사진을 볼게요. 헉, 너무 예뻐. 아, 이날 출국이었나요? 아, 이때 진짜 예뻤는데. 왜 이렇게 밍숭맹숭하게 생겼지? 진짜 햄스터인가? 진짜 예쁘다. 아, 유네스코. 전 순영이 깐머리 진짜 좋- 아, 렌즈색 진짜 예쁘다. 렌즈색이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사진. 진짜 귀엽다. 이거 완전 확대샷인데 샤넬 베니스 순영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짠! 제 얼굴 보일 것 같은데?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슈아 생카, 아니 얼마 전은 아니에요. 한 일주일 전쯤에 슈아 생카를 갔는데 생카 특전 받았던 것들을 정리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비닐봉지에 넣어놓기만 해서 한번 정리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생카를 총 네 개를 갔는데요. 네 개를 갔는데 왜 네 개가 원래 이게 두 개 같은 거거든요. 한 곳에서 받은 거고 한 곳에서 받은 거고 한 곳에서 받은 건데 하나는 그 종이에 이렇게 컵을 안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laughs> 다닌 것처럼 됐습니다. 먼저 컵부터 보여드리자면 그 다음은 여기. 헉, 진짜 예쁘다. 먼저 특전들을 보면은 <laughs> 정리가, 정리를 안 해가지고 어디가 어디 건지 구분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포장지가 없는 것들만 먼저 볼게요. 슈아 원형 스티커, 엽서, 엽서, 헉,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거. 어머, 헉, 귀여운 스티커, 포카. 여기 똑같은 데서 받은 달력입니다. 기본 특전에 달력이 이렇게 예쁘다. 특전을 한 번도 안 까봐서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와, 엽서 미쳤다. 너무 귀엽다. 우와, 스티커 진짜 귀엽다. 대박. 엽서가 많아져서 기분이 좋네요. 마지막은 여기인데 <clears throat> 다 구겨졌어요. 에, 응? 뭔가 많은데. 아, 생각났다. 여기가 사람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어머, 달력도 주네? 어머, 뭔가 엄청 많은데?
마이 캘리포니아 드림 편지지인가? 그리고 티켓. 우와, 이거 진짜 접을 수도 있어요. 가짜폴라 두 장, 트레카, 트레카죠? 트레카 하나랑 스티커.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 여기는 카드 달력인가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다섯. <laughs> 왜 웃고 있는 게 완전 슈아잖아. 이렇게 모든 생카 특전을 다 봤습니다. 와, 한번 쫙 나열해보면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특전들을 한번 다 나열해봤고요. 얘는 너무 커서 잠깐 빼주겠습니다. 간택 하나 까볼게요. 아마 제가 얼마 전에 돼지가 또 할인 이벤트 하는 위치폼 이제 있길래 여기가 무조건 최소 여덟 개 세트 이상 구매길래 구매했거든요. <laughs> 맞다 맞다. 대박. 돼지들이 취향인 게 많아가지고 엄청 고민했어요. 우와, <laughs> 진짜 많다. 먼저 이거는 돼지들이고 돼... 파란색을 시켰나봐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돼지, 헤더택, 헤더택, 인덱스 돼지 이거랑 세트로 이렇게 샀어요. 이건 <gasps> 진짜 귀엽겠다. 이렇게 해서 보내면. 나머지는 세트는 아니에요. 그냥 끌려서 샀는데, 아 맞아, 이것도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게 크기가 더 커요. 얘는 작은데. 그죠? 어, 뜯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정리만 하고.